160이면 뭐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? 나 엄청 큰 줄 알았네.
예.
너 전담피니?
아, 어때? 예.
역시 시원하다. 뭐?
전담 니코틴이 없으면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.
많이 중독됐구나.
연초를 끊으려고 전자담배를 폈다가 액상 전자담배 6년 동안 못 끊고 있는 중입니다.
엄청 오래전부터 폈구나, 담배를.
에? 에? 아닙니다. 오래전이라니요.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
미안한데 너가 6년 전이라 말해서 너가 아무리 레이더망을 봐도 사람이 없냐? 로운씨 6월이라고? 어디? 아까 본 거 같... 아, 여기 있네. 12시? 어, 그러네. 못 본 거 같은데? 누구시지? 로운? 뭐 온라인 게임 이름 같네?
뭐라고? 뒤에 까백님 있다고?
가비는 뭐야?
깨박님 왔다고? 어디, 어디, 어디? 깨박님 왔다고?
귀가 없는 거야? 헤드셋이 없는 거야?
깨박님이 어디 있는데?
<laughs> 뭐야? 어? 뭐지? 이 폐급 냄새는 뭐지? 대체?
없잖아. 아니, 왜 나한테 뭐, 나, 아니, 나 방송 잠깐 켰는데. 왜? 제발, 왜, 뭘요? 아니, 뭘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. 뭘 가만히 있었는데.
TM 밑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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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.
아니, 왜 욕을 하냐고요. 아무것도 없잖아, 지금. 깨박님이신가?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신입 그 뉴비시라면서요.
예.
진짜 처음 뵙네.
네, 네, 그럼, 아, 예, 아유, 반갑습니다. 예, 와, 깨박님이시다, 대박.
아, 뭐야? 아니, 놀란 게 저랑 동갑이시던데? 93 닭띠?
어, 진짜 닭띠세요?
네네, 저 93 31살 맞죠?
아주 예술적인 감각을 갖고 태어나셨군요. 아, 근데 진짜 팬입니다.
어떻게 알아요, 저?
저 유튜브부터 많이 봤습니다.
어. 예. 아, 어때요? 재밌어요? 마크?
네, 아, 너무 재밌습니다. 뭐 못하지만 그래도 재밌습니다.
말 편하게 해요. 저희 친구인데 뭐.
아, 그래도 돼?
어.
죄송합니다. 바로 안 놓쳐, 이제.
아, 편하게 해요, 편하게. 예.
어, 알았어. 아니, 그래도. <laughs>
아.
뭐 까마귀야?
사실 제가 술을 좀 먹었습니다요. 예.
아, 술 먹었구나.
예, 지금 술을 좀 먹어가지고
얼마나 마셨길래 혹시 폭탄주를 마셨니?
소맥 한 맥주 3병에 소주 하나?
예? 야, 잘 마신다.
많이 마신 거 아닙니까?
많이 마셨습니다.
아, 저 근데 저 원래 소주 잘 못 먹는데 오늘은 조금 많이 마셨습니다.
오, 못 마시는데.
아니, 네. 근데 진짜, 진짜 자주
아니 근데 오늘 뭐 기분 좋은 일 있어? 왜 술 갑자기 그냥 혼술한 거야 그냥?
네, 기분이 안 좋아서 먹었어요.
아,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좋아지려고. 왜 기분이 왜 오늘 무슨 일 있었어?
아니, 좀 뭔가 좀 하루를 마무리할 땐 이제 술로 이제 마무리하는 게 이제 좀 국룰 아니겠습니까?
아, 그래서 마셨구나. 많이 취해 보이긴 하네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주사가 혹시 뭐야? 이게 주사네 참. 지금이 주사고.
네, 네, 네. 지금이 주사입니다. 근데 실수 아닙니다. 예, 아이고.
걔 진상이구나.
에?
아니, 엄청 그래도 야 성격이 엄청 호탕하고 좋아 보여 로운아.
아이, 감사합니다.
야 로운아, 너 키 크다는데 키 커?
아, 아.
몇이야?
저기요, 근데 저 땅꼬만 진짜 160인데요?
160이면 뭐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? 나 엄청 큰 줄 알았네.
예.
너 전담피니?
아, 어때, 예.
역시 시원하다. 그러니까 저 호흡기 소리가 막 처음엔 몰랐는데 나도 전담 소리더라고. 뭐?
전담 니코틴이 없으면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.
많이 중독됐구나.
연초를 끊으려고 전자담배를 폈다가 액상 전자담배 6년 동안 못 끊고 있는 중입니다.
엄청 오래전부터 폈구나 담배를.
에? 에? 아닙니다. 오래전이라니요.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
미안한데 너가 6년 전이라 말해서 너가 아니
그랬구나.
그랬어 방금 로운아.
아. 근데 나 많이 취해 보여?
확실한 건 제정신은 아닌 것 같아.
나 근데 술 먹은 거랑 안 먹은 거랑 똑같다?
야, 소름인데 그건 진짜로? 야 로운아, 너 근데 여캠 했었어?
응. 어. 8년 전에.
역캠은 8년 전에 했어? 얼마나 했는데 여캠?
나 한 몇 개월 하고 도망쳤어.
뭐 한탕하고 쬐어 그냥?
한탕하고 쬐어. 한탕도 못했어.
아, 이거 반탕했네.
응, 한 반탕, 초탕 정도 하고 쬐어.
기다려봐, 나 물만 빠르게 가져올게. 재밌는 친구네.
응?
응?
왜, 아니 왜 반탕하고 쬐어 근데? 왜 좀 힘들었나?
그때는 살짝 이제 하다가 뭔가 못 견디고 아 이건 아니다 하고 쬐어.
아, 힘들어서? 아, 이건 아니다 해서 23살 때 여캠 하다가 그냥 쬐구나.
그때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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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러면 뭐 다시 방송을 그 여캠 8년 전에 하고 째고 그 다음에 뭐 한 거야?
응.
그냥 뭐 그동안 공백 기간이 크잖아, 길잖아.
그 이후에도 계속 방송하다 째고 방송하다 째고 방송하다 째고 방송하다 째고 방송하다 째고 그러다가 여기까지 왔어.
대체 얼마나 짠 거야?
한 수도 없이 쬐어.
그럼 이번에 마크 들어와서 언제 짤 예정이야?
그건 아직 미예정인데. <laughs>
갑자기 멘탈 깨지면 바로 째는 거야?
아니지, 절대 아니지. 지금은 진짜 열심히 하려고 방송 복귀했어, 진짜.
아니 너 음식점 사장님 했다는 말은 뭐야? 했어?
뭐야, 뭐 다 알아.
했어?
어떻게 채팅창에 나온 거야? 막 사건이다.
너 그냥 데이터에 몇 번 딱 쳐보면 바로 스킨 돼.
응.
나와.
거짓말.
야, 너 어디 갔어?
채팅창 받잖아. 채팅창 받잖아. 아, 미안해. 미안.
그 뭐 파는 거야? 음식점?
근데 얘기를 못하는 게 그 가게가 별로 없어가지고.
아, 가게가 별로 없는, 오, 유니크한.
우리가 또 맛집이거든.
맞아? 그러면 말해주면 좋은 거 아니야 오히려?
지금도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 왔으면 <laughs> 좋겠어.
에? 그 정도야?
가게가 되게 작아. 허름해.
아니 허름한데 그래도 손님이 많으면 엄청 잘 되는 거잖아.
되게 허름하고,
맛집이네 진짜 맛집, 찐맛집.
금방 적응했던 것 같습니다.
오, 야 멋있다 그래도.
아닙니다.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.
너도 잔존감이 낮구나 보니까. 그러니까
어! 살짝 이제 좀 나를 좀 채찍질하는 스타일?
채찍질?
어?
어? 갑자기 채찍? 너 말이야?
이제 살짝 이제 더 열심히 살아야 된다.
뭐.
살짝 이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?
어. 아니야, 나 잘 돼서 보기 좋다는 거야 진짜로.
아, 감사합니다. 아, 고맙죠, 고맙죠.
고맙네 진짜. 신기하네. 야, 너 담배 끊어야겠다. 너 건강검진 받아봤어?
안 돼.
우리 훅 간다니까?
에이, 괜찮아. 어디 뭐 쓰러지면은 가면은 뭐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
어? 너 인생 2회차야? 다 살아본 것처럼 전에. 우리 나이 젊은데 좀 놀다 가야지.
아, 근데 굉장히 따뜻하신 분이네요.
어.
감사합니다. 예. 근데 그냥 이제 밑에 그 코랑 주둥아리 정도?
너 사진을 공개했어? 아, 그럼.
응. 아, 깨박이님 친구 없다고요? 깨박이님 친구 엄청 많아 보이는데?
나도 친구 없어 사실.
아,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 뭔가 친구는 많은데 뭔가 진지하게 뭔가 교류를 할 수 있는 친구가 없다 이 정도 아닐까요?
그러니까 속친구?
그치, 그치.
로나 넌 내 속친구가 돼줄 수 있니 그럼?
어. 아, 그럼 오브콜스지. 언제나 힘들면 얘기해. 나는 그런 거 잘 들어줘.
힘든 일 많은데 일단 뭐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을까?
응.
싫은데요?